와, 정말 열화와 같은 함성과 네.
네, 엄청납니다.
이분이 상을 받는 게 제가 받는 것보다 너무 기쁘네요. <laughs> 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. 그럼 발표하겠습니다. 서울 드라마 어워즈 2025 국제경쟁부문 개인상 여자의 연기자상 폭삭 속았수다의 아이유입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 야, 이 장면도 정말 희대의 명장면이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.
네네. 엄청납니다.
제가 다 뭉클하네요. 아, 이 순간 아이유 씨 아니에요. 애순이에요.
네.
네. 수상소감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폭삭속았수다에서 애순이 역과 금명이 역을 맡았던 아이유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우선 폭삭속았수다를 정말 많이 사랑해주셨던 시청자분들께 정말 깊게 감사드리고요. 또 사랑하는 임상춘 작가님과 김원석 감독님을 비롯한 현장에 계셨던 모든 제작진 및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했고, 또 김용림 선생님과 나문희 선생님, 그리고 또 이 자리에 계신 혜란 선배님을 비롯한 모든 선배님들, 동료분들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. 그리고 늘 제가 방향이나 길을 잘 못 찾는데 늘 길 잃지 않게 해주는 사랑하는 우리 팬들 유애나 너무 감사하고요. 마지막으로 <laughs> 저의 애순이이자 저의 금명이, 사랑하는 저희 엄마와 또 관식이 같지는 않지만 나름 귀엽고 사랑스러운 저희 아빠, 우리 할머니, 가족들 너무 사랑합니다. 폭삭속았수다를 함께 할 수 있어서 저에게는 정말 앞으로 프라이드이고 계속해서 영광일 것 같습니다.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.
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와, 두 분이 이렇게 근사하게 입고 이 무대에 같이 계시니까 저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그 폭삭
네.